7월 4일 패치노트 살펴보기 영상. 13시부터 17시 59분까지 점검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궤도단 움브라 등장 이벤트, 왕가의 보물을 모아 신규 신화 스킨을 획득해보세요. 이벤트 기간은 7월 4일부터 8월 1일까지. 위치퀸 신화 스킨이 나옵니다. 수영복 스킨 왜 안 나오는지 아는 사람? 이번 스킨 이벤트도 저번 초밥 이벤트처럼 진행됩니다. 이벤트 출석 이미지. 이번에는 초밥 대신 왕가의 보물을 모아야 한다고 합니다. 왕가의 보물은 황금 왕관을 쓰고 있는 황금 개구리인데 신화 스킨을 착용한 위치퀸 궁극기에 맞은 적이 저렇게 생긴 황금 개구리로 바뀌는 게 아닐까 싶네요. 출석으로 얻을 수 있는 보상은 매일 100개에서 50개로 줄었습니다. 출석 보상을 줄인 이유는 아마 이벤트 기간 중후반에 시작하거나 복귀한 사람은 못 받은 출석 일수만큼 손해가 크다는 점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초밥 이벤트랑 달라진 점은 주간으로 진행되는 미션이 생겼습니다. 이미지에 보이는 미션들은 상시 미션인 듯하고 주간 미션이 또 따로 있는 듯합니다. 이런 이벤트가 보통 꾸준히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유도하는 게 목적인 경우가 많을 텐데 초밥 이벤트 때는 미션을 하루 만에 다 클리어할 수 있게 풀어놔서 저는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잘 바뀐 느낌이 드네요. 바로바로 훅훅 깰 수 없는 게 불편하거나 귀찮다고 느낄 분들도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게임 접속률을 늘리려는 의도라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됩니다. 2주년 이벤트와 초밥 이벤트 때는 특정 캐릭터 플레이 미션에 대한 불호가 정말 많았었는데 일단 이미지에는 스매시 몇 회 미션만 보입니다. 초밥 때는 특정 캐릭터 플레이 미션이 제일 상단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는 스매시 미션이 제일 위에 있는 걸 보면 아마 특정 캐릭터 플레이 미션이 이번에는 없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네요. 물론 아직 공개가 안 된 주간 미션에 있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동안 특정 캐릭터 플레이 미션 반응이 멸망 수준이었으니 이번에는 안 넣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벤트 재화 패키지 이미지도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벤트 재화 개수나 가격은 초밥 때랑 똑같은데 다른 재화들은 너프를 받았네요. 왜 바뀐 건지 아는 사람? 이벤트 교환소 이미지. 초밥 이벤트 때처럼 교환소가 있는데 교환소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살짝 바뀐 게 눈에 띄네요. 이번에는 특정 캐릭터 각성 조각이 없는데 확실히 특정 캐릭터 플레이 미션이 이번에는 없는 게 아닐까 싶네요. 크레딧 구매 횟수가 많이 늘어났고 스폰서 지원 아이템도 생겼네요. 그리고 위치퀸만 뜨는 각성 상자도 생겼는데 이거는 이벤트 재화가 아니라 보석으로 판매하고 구매 제한이 없습니다. 여기선 각성이 안 뜨더라도 위치퀸 각성 조각만 뜨는 거니 위치퀸 각성을 너무너무 얻고 싶은 사람은 혹할 만한 구성이 아닐까 싶네요. 이벤트 홈 화면 이미지. 재화 누적량을 홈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초밥 때랑 똑같이 누적량에 따라 테두리, 프로필 아이콘, 색깔이 다른 스킨을 얻을 수 있는데 프로필 아이콘을 보면 위치퀸이 카드를 들고 있습니다. 위치퀸 평타가 카드 날리기로 바뀌는 게 아닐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이벤트 유의사항. 초밥 이벤트 때처럼 스킨 이벤트를 또 진행하는 걸 보니 이벤트 자체는 반응이 시끌시끌했던 편이었지만 매출은 꽤 괜찮았나 봅니다. 불호 포인트 중 하나였던 미션 내용이 보이는 이미지로는 개선된 걸로 보이고 그래서 스킨 획득 방식도 혹시 변화가 있을까 싶어서 패키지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 재화 개수를 세어보니 15,500개, 교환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총 재화 개수는 19,900개. 이번에도 교환소의 이벤트 재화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모두 구매 제한이 있는 걸 보면 초밥 때처럼 교환소 아이템을 모두 구매하는데 필요한 재화량이랑 패키지와 출석, 미션으로 얻을 수 있는 총 재화량이 같다는 것 같은데 출석과 미션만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재화량 역시 초밥 때처럼 4400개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결국 초밥 때처럼 출석과 미션만으로는 스킨을 못 얻는 것 같고 최소 과금으로 스킨을 얻으려면 이벤트 재화가 1000개짜리인 26,000원 패키지를 사야 하는 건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석 보상이 줄어들어서 20일 모두 출석 시 얻을 수 있는 재화가 1000개니까 미션이 초밥 때보다 많아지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경쟁전 시즌 15 다음 경쟁전 프로필 보상은 로렌입니다. 벡스는 없는 걸 보니 벡스도 따로 프로필 보상으로 만들려는 속셈이 아닐까 싶네요. 아니 근데 이번 로렌 프로필 컨셉이 엄청 여름여름 상큼상큼합니다. 이거 그대로 신화 스킨으로 나왔으면 바로 역대급이었을 것 같은데 왜 여름에 여름 스킨을 안 만드는 건지 이해 불가능. 위치퀸 스킨 이벤트가 끝나는 8월 1일에는 꼭 수영복이 나오길 바라봅니다. 경쟁전 최소 진입 조건 변경. 최소 조건이 5렙에서 10렙으로 올랐습니다. 만렙이 15렙으로 된 지가 언제인데 드디어 최소 조건을 바꾸네요. 그리고 순위 관련 변동사항으로 점수가 동점일 경우에는 그 점수를 먼저 찍은 유저가 높은 등수로 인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티어 다음으로 그랜드마스터 tier가 추가됩니다. 기존 레전더리 아이콘이 그랜드마스터로 넘어가고 레전더리 아이콘은 새로 생겼네요. 그랜드마스터는 경쟁전 1일 플레이 보상으로 1400 크레딧을 얻을 수 있는데 1400 크레딧이 마침 딱 비어있어서 다른 티어 크레딧 보상이 바뀌거나 그런 건 없네요. 그랜드마스터는 레전더리처럼 101위에서 300위 순위권 유저들에게 주어집니다. 매일 오후 4시에 갱신되는 것도 레전더리랑 똑같네요. 레전더리는 너무 빡셀 것 같고 바로 그 아래인 마스터는 찍었으니 나는 만족해, 주차할 거야 하는 중간층 유저들에게 어느정도 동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긍정적으로 보이네요. 라비 황금 스킨이 나옵니다. 개선 사항입니다. 눈에 띄는 거 몇 가지를 살펴보면 모바일에서 슈퍼점프 버튼 위치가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튼 커스터마이징도 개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게임패드의 슈퍼점프 키 얘기도 많던데 이번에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 보너스 보상에서 경험치 부스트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제 룰렛으로 보석을 얻으려면 광고를 3번만 보면 된다는 거니까 무과금 유저들 광고 피로도가 조금이라도 줄어들 것 같네요. 신규 유저들이 기존 유저들을 더 빠르게 따라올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획득하는 보상을 줄이고 일회성으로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의 보상량을 늘렸습니다. 트로피 로드 보상이 변경되고 스폰서로 얻을 수 있는 보상도 변경이 있네요. 스폰서 크레딧 보상은 줄어들고 경험치 보상은 늘렸다고 합니다. 트로피 로드 보상이 정확히 어떻게 바뀐다는 건지 이미지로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정확한 내용은 없네요. 대충 스폰서 크레딧 보상을 줄인 만큼 트로피 로드 크레딧 보상이 더 많아진다는 것 같은데 그런 거라면 다음 주까지 트로피 로드 보상을 아껴놓고 패치 후에 받는 게 이득이려나요? 이렇게 말해놓고 아니면 큰일 나는 거니까 말을 아끼겠습니다. 상점에서 파는 상자의 구성이 변경됩니다. 이것도 자세한 설명은 없어서 말을 아끼겠습니다. 버그 수정. 자동 획득되는 아이템을 줍는 모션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었던 문제 수정. 투척류 아이템을 멀리서 주우려 했을 때 동작하지 않던 문제 수정. 이거 리얼 불편했던 거 인정. 그 외 기타 버그 수정. 신규 쿠폰 7월 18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밸런스 패치. 보공의 2% 부족했던 지상 공격을 크게 상향합니다. 지상평타 선딜이랑 피해량이 버프됩니다. 라비 궁극기 범위가 너프됩니다. 다음은 앨리스겠네.
카이저 궁게이지 감소 재능이 너프됩니다. 더키 자동 충전되는 궁게이지가 너프됩니다. 더키 상태일 때 더 적극적으로 싸우라고 하네요. 스노우 스킬을 여러 명에게 적중했을 때 겹쳐있는 상대에게 중첩딜이 들어가던 게 삭제됩니다. 그리고 스킬 적중 후 상대가 가끔 빠져나가는 거랑 넉백 방향이 틀어져 있는 문제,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수정된다고 합니다. 마켓, 카이저, 제페타 전부 슈퍼점프 쿨 타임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밸런스 관련 버그 수정. 개인적으로 눈에 띄는 내용은 로렌 독무대 피해량 증가가 백스한테도 적용되던 문제의 수정, 돈키호테 궁극기가 옥타비아 힐 장판 등에도 반응하던 문제의 수정, 빅터 궁극 재능이 궁극기로 폭발시켰을 때 발동되지 않던 문제의 수정 정도.